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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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미소 바른 이 치과.
반갑습니다. 예쁜 미소 바른이 치과에서 예방진료를 담당하는 김정은 치과위생사입니다. 오늘은 유치가 왜 치과 검진과 치과 치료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략 6개월에서 2돌 반까지 맹출하게 되는 유치는 여러 가지 기능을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음식을 씹을 수 있는 저작 기능. 두 번째, 이러한 저작이 적절한 자극이 가해져 턱뼈 성장에 미치는 기능. 세 번째, 발음이 새지 않도록 소리를 모아주는 발음 기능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치만이 고유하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영구치가 제 자리에 정확하게 날 수 있도록 공간을 유지시켜주는 것입니다. 유치는 자신의 뿌리 밑에 영구치의 치아싹을 품고 있습니다. 아이가 성장을 하면서 서서히 치배도 성장하게 되고 바로 위 유치는 영구치가 잇몸과 잇몸뼈를 뚫고 나오는데 경로를 인도해 줍니다. 유치가 치아 우식증이 생겨 치아가 먼저 빠지게 되면 밑에 있던 영구치가 다른 치아가 나는 자리로 이탈해서 자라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치아 자리를 침범하면 늦게 맹출된 치아는 공간 확보가 안 돼 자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 교정치과나 소아치과 등을 방문하여 공간 유지 장치로 공간을 확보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따라서 유치가 조기에 상실될 경우 음식을 먹고 말하는 일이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영구치열의 정상적 맹출을 방해하게 되므로 유치에 대한 예방과 조기 치료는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유치는 영구치에 비해 치아 상태가 약해 충치균이 내뿜는 산에 취약합니다. 충치가 잘 생기고 충치로 인한 치아 상실도 일어나기 때문에 적절한 검진과 예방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건강보험 가입자와 의료급여 수급권자 가정의 자녀라면 누구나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영유아 구강검진을 시행합니다. 구강검진 시기가 광범위하기 때문에 언제 어떤 것을 검진받을지 중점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영유아 구강검진은 1차, 2차, 3차로 나누어집니다.
1차는 18개월에서 29개월 사이에 받는 것으로 유치가 정상적으로 다 맹출했는지 알아보기 위한 시기인데요. 두 돌이 넘으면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치아가 다 맹출한 상태이고 엑스레이 사진을 통해 맹출하지 않은 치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4개월에서 29개월 사이에 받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2차는 42개월에서 53개월 사이에 받을 수 있는데요. 보통 교과서에서 추천하는 구강검진 주기는 12개월입니다. 1차 구강검진을 받으셨던 시기에서 12개월 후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그 전에 구강병이 의심된다면 치과로 검진을 받으러 가셔야 해요. 마지막 3차는 54개월에서 65개월 사이에 받을 수 있습니다. 역시 2차 구강검진을 받았던 개월수에서 12개월 후를 추천드립니다. 이 시기엔 치과에서 권하는 불소도포 등으로 치아를 더 튼튼하게 관리할 수 있는 진료를 받으시면 좋아요. 영유아 구강검진을 모두 받고 나면 다음 구강검진은 초등학교 2학년 때 받게 됩니다. 하지만 영구치 맹출은 그 전에 시작되므로 첫 번째 영구치 맹출 시기인 6에서 7세일 때 구강검진을 받아주시고 특히나 큰 어금니가 맹출되었다면 치아 홈메우기 진료를 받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쁜 미소 바른이 치과에서도 영유아 구강검진을 시행합니다. 적절한 시기에 구강검진을 받아 우리 아이 건강한 치아 100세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잘 챙겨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 많이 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